주님이 뭔가를 말씀하실 때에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주님이 오늘 말씀처럼 여호와 이레 축복을 주시는데 그 축복이 어떻게 나타나느냐? 지금 읽은 말씀처럼 첫 번째 나타나는 현상이 큰 복을 줍니다. 그래, 큰 복. 두 번째는 크게 번성합니다. 우리가 다 너무 좋아하는 말씀이죠. 큰 복, 크게 번성한다. 하늘의 별과 같고, 그러니까 무수한 별과 같이 셀 수 없는 무수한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. 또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헤아릴 수 없는, 측량할 수 없는 큰 은혜를 또 주신다는 거예요. 너의 씨가, 너의 후손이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. 그러니까 삶의 막 영토가 넓혀지고 지경이 넓혀지고 원수들을 다 물리친다 말씀하세요. 또 나타나는 현상이 너의 씨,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그러셨어요.